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106쪽에 1번 풀 거고요. 빈칸이잖아요. 그런데 이 빈칸이 이 지문의 끝에 있죠. 이렇게 끝에 있는 경우는 이렇게 처음과 끝을 먼저 보고 풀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빈칸이 처음과 끝에 있다는 거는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그 중요한 내용은 지문의 처음과 끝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처음과 끝을 보고 풀게요. 자, 시작합니다. 자, 당신은 반복해서 들어요. 위대한 작곡가들 중에 몇몇이 오해받는다고요. 그들의 시대에, 그러니까 당대에 오해를 받는다는 말이죠. 모든 사람이 전부 이해할 순 없었어요. 자, 여기서 유의하실 표현. Not과 every가 있으면 부분 부정이에요. 부분 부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두 이해를 못한다가 아니고요. 이해하는 사람도 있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의미의 부분 부정입니다. 자, 그럼 계속 가보죠. 베토벤과 브람스와 스트라빈스키의 곡을, 이게 작곡이잖아요. Composition 작곡이니까 작곡한 곡이죠. 곡을 그들의 시대에선 모두 이해할 수 있었던 건 아니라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내용을 정리하면 어떻게 됩니까? 위대한 작곡자들이 자기 시대에선 오해를 받았다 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문장도 결국 이 얘기를 자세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위대한 작곡가들이 오해를 받았다는 내용을 안고 이제 끝으로 가는 거예요. 자, 여기 now부터 보겠습니다. Now Salieri wasn't a bad composer. 이제, 지금은 이제로 할게요. Now. 이제는 살리에르가 나쁜 작곡가는 아니었어요. 세미콜론하고 in fact 나와서 진짜 전하고자 하는 말이 나오는데요. 사실은요, 그는 아주 괜찮은 작곡가였어요. 하지만 이제 진짜 하고자 하는 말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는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작곡가들 중에 한 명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그가 모모가 아니었기 때문에. 자, 계속 뒤에 보겠습니다. What he wrote, 그가 썼던 것이. 자, 여기 what은 관계 대명사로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가 썼던 것, 작곡했던 것이 sounded just like, 마치 뭐뭐처럼 들렸거든요. What everyone else was composing at the time. 그때 그 외 모든 사람이 작곡했던 것과 똑같이 들렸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빈칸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그가 위대한 작곡가가 아닌 이유잖아요. 그런데 그 이유는 이 뒷문장에 자세히 나왔네요. 자, 뒷문장에 나와 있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이 사람이 꽤 괜찮은 작곡가였는데 이 사람이 작곡한 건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이 한 것과 다를 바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하지 않았다, 독특하지 않았다, 고유하지 않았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 되네요. 자, 그럼 여기서 키워드가 이거네요. 독특한, 개성 있는, 뭐 이런 정도의 내용이 들어가야 되네요. 자, 여기서 주의하실 게 뭐냐면요. 여기 not이 있다는 겁니다. 부정어. 그가 위대한 작곡가가 아닌 이유로서 빈칸을 찾아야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Simple. 쉽다, 단순하다 아니죠. Original, 독창적인, 이거 맞네요. 이거. 그리고 familiar, 친숙한 이란 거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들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아니고 conventional, 관습적인, 인습적인 이란 뜻인데요. 결국 친숙하다는 거죠. 익숙한. 이거 아니고 understandable도 이해할 만한 인데 지금 이 지문의 맨 처음에 위대한 작곡가들은 그때 당시에 오해를 받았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얘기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답은 2번. 이렇게 좁혀서 볼 수 있고요. 자, 우리가 전부 다 읽고 푼 게 아닙니다. 그럼 이제 안 읽은 부분을 보고 또 문제풀이를 마무리를 지어야 되겠네요. 자, 보겠습니다. The reason for this initial lack of acceptance. Initial은 최초에, 처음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수용을 처음에 이렇게 부족했던 것. 자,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수용이 부족했던 것에 대한 이유가 is unfamiliarity, 친숙하지 않음이었대요. 여기 나오네요. 여기. 이 문장에서 unfamiliarity가 또 근거가 되네요. The musical forms와 ideas expressed within them. 그것들 안에서 표현된 음악적인 형태나 생각들이 완전히 새 거였어요. 그리고요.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정확하게 것들 중에 하나였는데요. That makes them so great. 그것들을 그토록 위대하게 만든 것들 중에 하나였대요. 자, 여기 똑같은 말 나오죠? 새로운 거였으니까 위대하게 됐다. 이런 거네요. Effective composers have their own ideas. 효과적인 작곡가들은 자기만의 생각이 있죠. Have you ever seen the classic movie Amadeus? 당신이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 여기서 아마데우스라는 영화를 봤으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저는 봤는데 이거 보고 다 알거든요. 근데 이제 못 본 사람들이 있겠죠. 그러면 이럴 때 어떻게 처리하면 됩니까? 이거는 사례로 나온 겁니다. 사례. 그러니까 안 봐도 쫄릴 필요가 전혀 없다. 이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그 영화의 내용으로서 나온 건데 보시면요. 작곡가인 안토니오 살리에리가 이 영화의 호스트입니다. 아, 주인공이래요. 그는요, 모모로 묘사되는데 가장 유명한, 위대하진 않지만 가장 유명한 작곡가들 중에 한 명으로 묘사가 된대요. 그가요, 모차르트 시대에 살았고 그런데 완전히 모차르트에 의해 가려졌어요. 뭐 그러면서 이제 살리에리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여기서 잠깐 잠깐 부연 설명하면 모차르트는 천재예요. 천재. 근데 살리에리는요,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저같이 이제 평범한 사람이고 노력해서 꽤 뛰어난 작곡가가 되긴 했지만 모차르트 같은 천재는 아니었던 거예요. 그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 얘기만 이해하면 돼요. 근데 그 정도의 얘기는 지문에 나와 있죠. 영화를 보지 않아도 충분히 풀 수가 있습니다. 답은 2번이네요. 2번. 네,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고요. 네, 그냥 평이합니다. 빈칸이 이렇게만 나오면 좋겠네요. 자, 같이 문제 푸시느라 애 많이 쓰셨고요. 계속 응원할게요. 화이팅!